임신한 몸으로 빗속에 쫓겨난 그날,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어요. 시아버지가 저를 보며
당장 짐 싸서 나가.
하시던 차가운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맴돌아요. 조작된 사진들을 보며 남편이 저를 의심하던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습니다. 비에 흠뻑 젖은 채 지하철역에서 하룻밤을 보내며 배를 쓰다듬었어요. 아가야, 엄마가 꼭 지켜줄게. 속삭이며 눈물을 흘렸던 그날 밤이었죠. 3개월 후 응급실에서 깨어났을 때 제 곁에 있던 건 낯선 여성이었어요.
당신이 제 딸이에요.
그분이 보여준 반쪽 반지가 제 목걸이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. 알고 보니 대기업 회장이신 친어머니였는데 25년 만에 저를 찾아오신 거였어요. 하지만 1년 후 다시 나타난 전 남편이 말했어요.
모든 게 아버지의 조작이었어. 다시 시작하자.